절대어휘 Day eighteen 삼십 개입니다. Number one, bolt. Bolt는 음, 대문의 빗장 아니면 잽싸게 튀다, 튀어 도망가다. Two, challenging, 도전적인, 어려운. Compete, 경쟁하다. Coral, 산호. Debt, B는 소리가 없습니다. 빚지다, 빚진 돈. 그다음에 devotion, 헌신, 헌납. Divorce, 이혼, 이혼하다. Elegance, 우아함. Exhibition, 전시회. Geology, 지질학. Imaginary, 상상의, 상상 속의. 그다음에 insurance, 보험. Lecture, 강연, 강연하다. Mercy, 자비. Native, 태생의, 타고난. Origin, 근원, 시초점, 시작점. 그다음에 photograph, 사진. Probability, 확률. 근데 이게 절대어휘 이예요? 너무 좀 쉬운 것 같아서 절대 one이에요?
Two.
이요? 근데 그 단어가 좀 쉬운 것 같아요. Reconnect, 재연결하다, 다시 연결하다. Revolution, 어, revolution, 형, 혁명?
혁명.
만약에 evolution 이러면 진화, 그죠? 그다음에 significant 이거 많이 써요. 매우 중대한, 매우 중요한. 그다음에 stable, 안정적인도 있고요. 그다음에 마구간. Subtitle, 부제, 주제가 아니라 두 번째 그 부제라는. 그다음에 tense, 이 문법에서는 그 시제라는 명사가 있고요. 그다음에 일반적으로는 형용사 tense, 그 긴장, 긴장감이 도는, 긴장된 이런 거고요. Triple, 삼, 삼의, 뭐 삼의, 세 배의, 삼겹의 이런 게 triple. 그다음에 venture, venture는 과감하게 해보다. Dare하고와 같습니다. Witty, witty, 재치가 있는. Adapt, 음, 주변 환경에 맞게 변화시키다, 적응하다. Audition, audition은 원래 그 단어의 뜻은 a little piece of performance, 작은 공연이라고 돼 있어요. 작은. 그래서 그 그런 배우 같은 걸로 지망할 때 오디션, 작은 공연을 보여줘야 심사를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오디션이라고 하나 봐요. 작은 a piece of performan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ppearance, 겉모습, 외모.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감사합니다. And please thank you. 이거.